Tonight we're running on the right track. I know we never gonna look back.
엔진오일 갈 때 이렇게 돌려보면은 조금씩은 다 있어요. 그래서 굴절이 되게 심한 차들만 제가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괜히 알려드리면 휠을 바꿔야 되나 막 고민들 많이 하시거든. <laughs> 너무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 이래서 막 스트레스 받아. 일단 엔진오일부터 좀 빼볼게요.
To the beat in the street, every freak out singing like, singing like.
아, 오일 상당히 걸쭉합니다. 이제 오일을 뺐을 때 오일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보려면 빛이 투과가 되는지 봐야 돼. 빛이 투과가 안 되죠.
네.
그러면 오일이 굉장히 지저분한 거예요. 이제 이렇게 담아보면은 찌꺼기들이 있죠.
네.
그리고 오일을 자세히 보면은 카메라엔 잘 안 잡힐 것 같아. 약간 회색 기운이 돈다고 그래요. 이게 금속 입자들이 많이 마모될 때 그러거든요. 이렇게 하면 보여요?
네. 그 회색깔 동그랗게 막 이렇게.
아지랑이처럼 보이죠?
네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내가 차를 험하게 썼나 반성하는 거죠. 예, 오일이 딱 보면은 이렇게 받잖아요. 오일을 받아서 오일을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은 막 되게 끈적거린다는 느낌이 있어요. 오일이 약간 걸쭉하다 뭐 그런 느낌. 그래서 어디에 묻었다가 떨어질 때 쫙 하고 이제 싹 밀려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안에 보면은 찌꺼기들도 좀 있죠. 컵 안에.
네.
오일 교환 주기가 좀 지난 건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그 BMW에서 에어클리너 갈아놓은 거 봐도 먼지가 많이 빨렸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 <laughs> 가끔 요거를 에어로 위에서 불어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시동을 걸 초기에 오일 펌프에 오일이 없어지면서 펌프 손상도 좀 오고요. 오일이 유난하는 스크래치가 발생될 요인이 좀 있어요. 특히 고배기량에서 4000cc급. 그래서 절대 에어로 불면 안 돼. 왜냐면 오일 용량도 되게 많은데다가 엔진이 손상될 확률이 높아요. 그 다음은 미션 오일 교환. 일단 엔진 오일은 조금 이따 집어넣을 건데요. 미션 오일부터 뺄 거예요. 왜? 미션 오일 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이게. BMW에서는 변속기 오일 교환을 무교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변속기 오일이 이론상 오일 온도가 90도가 넘지 않으면 무교환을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쓰지 못하는 이유가 변속기가 날이 선선한 지역보다 국내 기온이 여름엔 높기 때문에 국내 여건상은 맞질 않아요. 쿨링이 잘 된다 하더라도 여름에는 굉장히 상태가 좋지 못해져요.
그래서 1차적으로 오일이 빠질 때 상태를 한번 기록해 볼게요. 일단 위에서 나오는 오일 상태 한번 보고요. 오일 깨끗한 거 같죠? 오, 깨끗하네요. 깨끗한 거 맞아요? 내가 뭐라 했어요? 빛이 투과되면 깨끗한 편이라고 했죠.
깨끗한 거.
그쵸? 그러면은 오일 꼬꼬를 풀러가지고 내가 무슨 짓을 한다 그랬죠? 원래?
종이컵에 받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5년이 넘는 세월 동안 변속기가 굴러갔으니까 그럴 건데, 요거 얘도 마찬가지로 좀 빼고 덜어내고 보면 벽에 남는 거는 없어요. 약간 이제 거품만 조금 있고,
빛이 너무 가까워.
거품만 좀 잃었고, 두꺼운 쇳가루 입자는 보이진 않아요. 그럼 오일팬에 아마 많이 걸려 있을 거예요. 변속기에는 두꺼운 게 나오면 안 돼요. 두꺼운 입자가 나오면 그럼 변속기 진짜 맛이 간 거예요. 근데 오일 상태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조금 예열이나 이런 거 없이 차량을 좀 힘들게 하는 편인데, 그만큼 힘들게 하면 제가 뭘 해주라고 그랬어요? 자주 관리해 주라 그랬잖아요. 자주 교환해주고 자주 보듬어 줘야 돼. 이 부분이 미션 오일 필터예요. 이 안에 가지 필터 보여줘. 필터 상태 좋아 보여?
좋아 보이진 않아요.
좋아 보이진 않죠? 그리고 여기 봐. 보여? 이 덩어리? 쇳가루라고.
어,
보이죠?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쇳가루를 이제 흡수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자석으로 돼 있어요. 이게 지금 보면 자석이거든요? 움직이죠? 쇠 붙으려고.
네.
그죠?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다 쇳가루예요, 전부 다. 여기도 보면은 두껍게 껴있죠?
네.
전부 다 쇳가루예요. 전부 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쇳가루를 많이 붙들고 있어요, 애들이. 덩어리잖아요, 덩어리. 그쵸? 오일팬을 탈거했을 때 요거를 밸브 body라고 그래요. 자세히 보면 여기 중간에 가스켓 들어가죠. 이렇게 철판 가스켓이 들어간 거거든. 위판하고 아래판하고 가스켓이 들어간 거예요. 얘를 분해하면 작은 통로가 있어요. 오일 유압 라인 통로. 저런 찌꺼기들이 막혀가지고 제어해주는 솔레노이드 밸브가 들어가는데, 이 유압 라인의 통로가 막히면 제어가 제때 되지 않으면서 변속 충격과 슬립을 유발해요. 고로 변속기 내부에서 클러치하고 디스크에서 깎여 나온 쇳가루, 베어링에서 나온 쇳가루들, 기어에서 나온 쇳가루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쇳가루들이 계속 윤활하면 더 많은 마모를 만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유압 라인을 계속 막을 거고. 그래서 그걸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오일을 제때 교환하는 거예요. 지금 5시 15분인데 이렇게 놔두면 내일 아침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오일팬 덮으면 조금 오일 배출량이 떨어져요. valve body라는 부품을 이제 탈거를 하게 되면 그 안에 몸통에 들어가는 몸통 그 사각형 오링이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메인 오링. 거기에 고여져 있는 거가 막혀서 잘 안 떨어져요, 오일이. 그러면 오일을 좀 잘 빠지게끔 해줘야겠죠. 어차피 한번 가는 건데. 지금 오일 이렇게 떨어지는 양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Look into my eyes. I'm dancing on the table.
더 많이 나오죠, 이제 풀리니까.
네.
Valve body를 볼트를 풀어주면 떨어지는 속도가 완전히 빨라졌잖아요, 차.
Your silhouette, your silhouette. Oh, I'm in a wonder.
벌써 받아지는 양이 다르잖아요, 봐봐, 통 안에. 잘 나오죠? 그래서 valve body 볼트를 살짝 풀려놓고 오일이 이제 컨버터 안쪽과 하고 메인에서 흘러나오는 것들을 좀 흘려주면 좀 더 깨끗하게 오일을 갈 수 있어요. 이러고 한참을 놔두고 저는 일단 얘가 떨어지고 하는 동안 엔진 오일 좀 부을게요. 오일 상당히 맛있죠? 이거는 좀 비밀인데 오일 상태가 안 좋은 것들 있죠. 여기 통 안에 보면은 수분 유입이나 첨가제가 섞이지 않고 찌꺼기 잔분이 남는 통이 있어요. 제가 오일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이런 걸 좀 봐요. 좀 변태 같죠? 왜냐면 이게 많은 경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제가 오일을 교환할 때 저희도 이제 쓰다 보면 이게 좋은 오일인지 나쁜 오일인지 모르잖아요. 제 차에 넣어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그러면서 아, 이 오일은 어떤 상태구나, 아, 이게 오일이 언제 좋구나, 부드러운 건 수명이 얼마나 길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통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안에 찌꺼기들 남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오일을 교환할 때도 저는 오일통을 항상 봐요. 아마 다른 정비사분들도 아마 보실 거예요, 그거는. 근데 가끔 여기다가 첨가물을 섞어 넣는데 첨가제 상태가 혼합되지 않고 첨가제 따로 뭐 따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찌꺼기가 항상 남는다고. 그리고 이게 지금 1리터짜리 소분으로 되잖아요. 소분 작업이 돼 있잖아요, 1리터짜리로. 근데 200리터 벌크나 이 드럼통이나 그리고 혹은 뭐 1000리터짜리로 500리터, 1000리터 있을 수 있잖아요, 용기가. 거기다가 1리터씩 소분하는 걸 거 아니에요. 거기서 예를 들어 그 안에 탱크 내가 좋지 않았다 그러면 그런 이물질들이 여기 들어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자그마한 이물질도 새 제품인데 좋은 오일을 고객의 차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이물질들이 많다 그러면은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온 유동성, 엔진 오일은 저온에서도 얼마만큼 빠르게 엔진 곳곳에 오일이 윤활하는 끝까지 오일을 잘 빠르게 도달하게 공급하느냐고. 오일 펌프가 오일을 끌어올려 가지고 엔진 피스톤과 실린더 헤드의 캠샤프트, 터보 등등을 곳곳으로 오일압을 밀어야 되는데 그게 도달하는 시간이 늦어지면 윤활하지 못한 것에서 손상이 반드시 발생한다고요. 그래서 오일 앞점도도 중요하고 뒷점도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흔들어 놓고 기포가 많이 생기면 좋은 오일은 아니에요. 그냥 제 기준이 그래요. 왜냐하면 기포가 터지면 어떻게 돼요? 유막이 깨지는 거잖아요. 기포가 터지는 순간 거기는 오일 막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계에 치명적이죠. 그리고 오일은 너무 많게도 너무 적게도 넣으면 안 되고 항상 정량. 그래야 엔진 오일을 10,000km 정도, 저는 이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10,000km를 넘기지 말라고 그래요. 봐봐요. 그냥 이게 보면은 이게 약간 가루처럼 막 이렇게 있잖아요. 가루처럼 있죠. 이게 디젤 연소 가스하고 이런 입자들이 남는 거예요. 끓음 같은 게. 이런 게 엔진 내부에 계속 흡착되고 오일 라인을 막음으로써 계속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기계의 기본은 오일 교환 관리로부터 있어요. 오일 게이지를 뽑아 가지고요. 한번 깨끗하게 닦고 뺐을 때 게이지에 묻어있는 게 맑죠? 네. 그리고 max선에 있죠. 아까는 max over고. 엔진오일 교환 끝났으니까 일단 차부터 다시 들어볼게요. 여기 받은 양 봐봐요. 여기가 엄청 많이 나왔죠? 근데도 계속 떨어져. 이 valve body 볼트를 안 풀르면 그 다음날 아침까지 놔둬야 돼. 조금 더 있다가 조이고 미션 오일 팬 장착하고 하면 될 것 같아.
I've never been so loud before. Just trying to make you understand my eyes and head.
봐봐, 이렇게 만져도 이렇게 막 검은검은하게 나오죠, 이렇게. 이런 찌꺼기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변속기 오일 교환 주기를 엔진 오일만큼 짧진 않더라도 그래도 한 늦어도 5년에 6만 킬로 내에 한 번씩 교환해 주시는 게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거의 다 오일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valve body 볼트를 좀 조여주고.
Me bad. Say You won't be mad. Just say you want me.
미션 오일팬 교환을 하겠습니다. ZF 정품 오일팬이에요. 요것도 보면 중국산 이상한 거 많이 만들어요. 보면 ZF Made in Germany죠. Made in Germany ZF. 그쵸? 그래서 오일팬을 보면 이렇게 해서 구성품이 볼트와 필터 새거. 그쵸? 깨끗하죠?
Slowly things will come around. I'm still waiting for you to say it, say it. Do you know what I see? I see myself cry and say you won't be. Say you won't be mad. Do you know what I feel? I'm sick of all your lies. Just say you want me. Oh, say you want me.
시동 걸어. 드라이브.
You want me back.
후진.
Just say you want me. Say you want me back.
Parking.
Do you know what I see?
그래? 오일이 다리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
Do you know
<laughs> 이제 오일 보면 더 이상 흘러나오지 않죠? 적정 온도에서 볼트를 장착해주면 돼요.
what?
오케이, 미션 오일 교환 끝. 4만 킬로 어쨌든 중반에 또 미션 오일 빼봤는데 오일 상태는 양호한 것 같았으나 실제 받아보면은 굉장히 지저분했고 금속가루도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다음은 연료 필터를 한번 갈아볼게요. 연료 필터. 연료 필터는 매뉴얼상 교환 주기가 4만 킬로 돼 있어요. 연료 필터거든요.
네.
동절기 경유 같아요.
파란색이 나긴
네, 왜냐면 이게 경유 자체가 파라핀 성분이 있어가지고 날이 추워지면 우리 식용유 굳듯이 하얗게 굳어요. 그러니까 뻑뻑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발생되는 문제가 있어요. 겨울철에 시동이 안 걸리는 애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보통 12월 전후로 해가지고 보통 정유사에서 동절기 경유를 출하해요, 미리. 겨울철에 기름 넣는데 시동 안 걸린 차들이 있거든요. 영하권으로 갑자기 떨어지면. 그러면 아마 경유를 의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필터가 더러운지 안 더러운지 모르겠죠.
네.
그쵸?
네.
그러면 제가 필터를 한번 분해해 볼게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동절기 경유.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겨울에 11월 달에 기름 넣고 나서 뭐 예를 들어 해외 출장 가셨다가 1월 달에 시동 걸리는데 시동 안 걸려요.
동절기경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 연료가 나오는 게 정말 깨끗했잖아요. 그쵸? 선생님. 근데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거든. 근데 이제 보면은 완전히 밀봉되어 있기 때문에 밀봉하고 접합한 방식이잖아요. 그러면 4만 킬로만은 진짜 필터를 갈아야 될까? 의구심 들죠? 썰어보면 돼요. 진짜 4만 킬로마다 갈아야 되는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경유는 발화점이 높기 때문에 인화성 물질이 없으면 불이 잘 안 붙어요. 휘발유는 100도씨만 돼도 불이 붙어버려요. 그래서 경유 자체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커팅할 때도 물론 화재에 좀 유의해야겠지만 경유에는 불이 잘 안 붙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커팅날로 해도 아마 불이 안 붙을 거예요. 그래서 절대 휘발유 거는 자르시면 안 돼요. 절삭기로. 무엇보다 안전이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잘라볼게요.
Yeah. You never lose an argument. So I've been trying hard to pretend that I'm okay. It's just a phase, and everything is going just great. I think about you a lot. It's almost like I can't stop. Can't stop. Yeah.
필터 상태를 보면은 이물질이 조금 있긴 한데 대체로 완벽하게 나쁘진 않지만 이 정도면 갈아줄만 할 것 같아요. 그쵸? 무슨 구리스처럼 이렇게 좀 있네요, 이게. 그쵸? 그래서 필터는 지금 딱 제 시기에 잘 바꿔놓은 것 같아요. 연료 필터는 행스 제품을 준비했고, 얘도 이제 독일 생산이에요. 정품 OEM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보통 헹스트, 말레, 만 이렇게 세 가지 필터가 굉장히 유명한 업체인데, 연료 필터 교환 주기가 이제 2년 4만 킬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기계는 열을 받으면 받고 씻고 받고 씻고 하는 과정에 엔진 내부에도 수분 함량이 늘어나겠죠. 결로 현상처럼 엔진 내부가 따뜻하다 보니까 바깥 공기는 차갑고 엔진 내부에는 작게나마 수분이 조금씩 생겨요. 연료 탱크도 마찬가지예요. 연료를 펌프가 가동되고 엔진으로 보내서 엔진에서 연료 고압 펌프가 연료 압력을 만들 때 어떻게 돼요? 열이 발생되죠. 열이 발생되면 보통 한 60도까지 열이 생기거든요, 연료에. 그걸 탱크로 리턴해서 연료를 식히는 구조예요. 근데 연료가 뜨거워진 연료가 탱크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탱크의 바깥 공기는 차가운데 연료 탱크가 뜨거워지면 결로가 당연히 생기겠죠. 그래서 수분 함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2년이 경과됐거나 4만 킬로 정도 타시면 딱 교환해 주는 게 좋아요. 필터 막힘이 없도록 잘 유지해 주셔야 돼요. 특히 겨울철. 왜? 경유는 뻑뻑해지기 때문에. 그러면 유속과 유량이 동시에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디젤 차들 겨울철에 시동이 잘 안 걸리거나 혹은 차가 잘 안 나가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시동성 저하하고 그 다음에 차가 힘들어요. 예전보다 차가 좀 묵직하게 잘 안 나가네 라고 하면 그거는 이제 연료 특성 때문에 그러긴 한데, 아무래도 요게 조금 교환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올겨울에 연료 필터 교환하지 않으셨다 하면은 작년에 교환했나? 혹은 내 차가 4만 킬로가 지났나? 하면 꼭 교환하세요. 일단 제 거는 봤을 때 제때 잘 교환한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진짜 시꺼멀 줄 알았는데. <laughs> 일단 연료 필터 교환해 볼게요.
Miss, got nothing to prove. But in the dark, I'm starting to. Whatever they call us, whatever they'll do.
연료 필터 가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대신에 요거를 교환하면 진단기로 연료 환기를 해줘야 돼요. 강제 실행을 해줘야 시동이 걸려요. 예, 그냥 교환한다고 해서 시동 걸기가 좀 어렵습니다. 키 온오프로 해서 걸리는 경우도 있긴 한데 오늘같이 날이 추운 날은 잘 안 걸려요. 그러면 고압 펌프에 경유가 들어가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고압 펌프에도 치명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동을 걸 때도 그냥 거는 것보다 진단기로 저압 펌프를 강제 구동으로 2분 정도 해서 시동을 걸어줘야 고압 펌프 손상을 줄일 수가 있어요. 계속 시동 안 걸리는데 스타트 모터를 계속 돌리면 경유질이 고압 펌프에 없을 수도 있잖아요. 부족할 수도 있거나. 고압 펌프가 열이 또 발생된다고요. 일단 내려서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나와보세요.
Nothing to prove. But in the dark, I'm starting to. Whatever they call us, whatever they'll do, we're on it together. We'll be here for you. Whatever we will miss, we find something new.
제가 오늘째로 한 3일째 지금 타보고 있었거든요. 미션 오일 교환하고 엔진 오일 교환하고 특히나 연료 필터 교환하고 나니까 차가 훨씬 가벼워졌어요. 날이 추웠음에도 불구하고 예열 없이 그냥 운행을 해봤는데 동일 조건에 타봤더니 차가 확실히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겨울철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는 그래도 못해도 한 6개월 단위로 한번 전체적인 점검을 하시면서 갈아야 될 소모품이 있다면 조기에 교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